류마티스 관절염 조기 치료 다섯 가지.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첫 번째는 단계는 적절한 운동입니다. 꾸준한 근력 운동과 신체 활동은 관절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체중을 줄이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관절염 조기 치료에 중요합니다. 채소와 과일 중심의 식단이 염증을 줄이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회진과 약물 치료도 중요합니다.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치료 약물을 복용하고 정기적으로 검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는 관절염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심신 안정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